안녕하세요, 프로동크입니다. 네, 여러분 조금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잠시만요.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다면 저번 거에 제 목소리가 안 나왔었죠. 네, 볼륨 스피커를 잘못 마이크 기능을 실수로 컴퓨터에서 난 소리만 나게 만들어 놔가지고 뭔가 얽혀가지고 그러는 건지는 잘 모르겠다만, 아무튼 그 두 개가 이제 소리하고 그거 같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얘부터는 마크 내일 소리가 잘 안 들리실 거예요. 그 점 알아주세요. 네, 말 그대로 좀 강화 물음표가 돼가지고 왔어요. 네, 여기 내에 있는 건 전부 다 아무튼 날씨 밝게 하거나, 네, 집을 한 채 지었죠. 그리고 이건 전부 다 제 다이아 한 셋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가지고 괜찮은 것만 대충 하나 뭐. 아야. 근데 님들 예상 밖으로 제가 아까 엔더 진주를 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히야! 아무튼 없어졌나 보네. 아무튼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가지고 한 2분인가 만에 잠깐 엔더맨 좀 사냥하다가 돌아왔더니만 돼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럽니다. 네, 그리고 이게 프로동크 모드 미션을 아시는 분도 유튜브 보시는 분들만 아실 텐데, 아무튼 제가 모드 미션을 안 한다고 했었죠? 근데 지금 효과 보니까 네, 보시면 무기 추가 저번에 했었죠, 그래. 네, 총모드가 실행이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됐어요? 로빈이를 소환하는 법까지 알아왔거든요. 그 리뷰, 네, 화이트 드래곤님의 리뷰를 보고 한 방법을 알았어요. 근데 전 152 9버전을 쓰고 있거든요. 전 히로빈을 소환시킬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보통 이상의 난이도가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일단 금블록이 많이 필요하다고 들었는데, 금블록은 제가 한번 여행 한번 가기 전에 한번 만들었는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네, 여기 이렇게 두 개, 이걸 이렇게 톡톡 두고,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러면, 네, 이번 화에는 용암을 좀 구하러 다닐 거예요. 엔더 체스트를 둔 이유도 그거고, 용암 버킷을 미리 만들어 놓고, 이번 편은, 마지막 편은 제가 모드를 공유할게요. 걸어가지고 쓰레기 같은 거 좀 나오긴 했는데, 차라리 괜찮은 것만 조금 빼내봤어요. 너무 비싸대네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섞여있다 이거냐? 나쁜 놈들아? 날카로움이 업그레이드 된다. 하하하. 조금이라도 좋은 것만 만들었어요. 이번 화에는 어딨냐? 곡괭이 여기 있다. 네, 여기는 곡괭이를 들고 갈 거예요. 엔더 체스트에는 이걸 좀 넣어놓고, 15000. 잘게요. 네, 지금 여기 bedrock으로 침대가 둘러싸여져 있는데 전 영상 보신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크리퍼라는 존재가 왜 있을까 싶네요. 크리퍼 때문에 2시간은 못 돌렸지만 아무튼 엄청 꽤나 많은 시간을 돌렸단 말입니다. 너 때문에 영상을 10분이나 못 찍었단 말이다. 그랬어요. 일단 엔더본 덩어리를 하나 오늘 가야 돼요. 나 딴따란. 두 번째 칸에 아마 제가 하나 더. 네, 저는 네, 이게 지금 썩돌이 신청을 받아야 되는데 딱 꾸리스마스님께서 요즘 안 들어오셔가지고 썩돌이가 없네요. 일단 히로빈을 만나기 위해서는 일단 지옥을 가야 돼요. 소울 샌드도 구해야 하고 bedrock도 구해야 하고, 거기에선 그렇게 막 쌓아놓은 거라고 하면 뭐 ghast하고 블레이즈밖에 없으니까. 아, 이게 내가 아까 그 배 한 번 만들었었던 것 같네. 근데 분명히 내가 용암이 있는 데를 봤는데. 롤로 나 안되지? 아, 둘, 셋, 나 안되는구나. 아, 그래, 이거 하나를 캐자. 으아. 어? 어? 실은 저기 아래 널리고 널린 게 용암이지만 여기 대충 엑스레이가 보이실 거예요.
나나나나나. 아무래도 이번 거 완전 설명 영상 수준이네요. 벌써 9분을 날려버렸어요. 야하, 여기 근방에 하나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제가 알기로는. 쇼쇼쇼. 호로로. 네, 물럭키스를 하나만 더 갈게요. 여기, 아, 분명히 있었어. 그래. 막 길거리에 용암 뿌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가끔씩. 그런 게 이런 데 많아요. 제가 분명히 여기서 본 것 같습니다. 아닌가? 내가 봤던, 오호! 근데 기분 나쁘게 용암이 없네. 일단은 한번 파고 들어갈게요. 12분 이제 됐고요. 대충 한 몇 분 남았는데 벌써 다 파고 들어왔어? 벌써? 네, 일단 여기서 녹화 종료.